자, 십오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차가 두 시간 십이 분 동안 삼백십구 킬로미터를 달렸대요. 이 기차가 한 시간 동안 달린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자연수 나누기 소수를 이용하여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자, 일단 주어진 조건 확인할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괄호친 부분이 주어진 조건인데, 기차가 두 시간 십이 분 동안 달렸을 때는 삼백십구 킬로미터 이동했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한 시간 동안 달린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자, 두 시간 십이 분이 아니라 한 시간일 때 몇 킬로미터 가나요? 이 물음표가 궁금한 거예요. 자, 근데 이때 자연수 나누기 소수를 이용해서 풀려고 했는데 요걸 하기 전에 이 시간과 분이 섞여 있어서 단위가 헷갈려요, 계산하기가. 그래서 한 시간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 두 시간 십이 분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면 시, 시간 단위로 한 시간에 육십 분이니까 이와 육십 분의 십이 시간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육십 분이 한 시간이니까 분수로 나타내서 육십 분의 육십이면 한 시간이 되는 것처럼 이 십이 분을 육십 분의 십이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을 조금만 바꿔볼게요. 어, 식이 나타나 버렸다. 이, 육십, 십이 시간만큼 이동을 하면 삼백십구 킬로미터 이렇게 이동한다 그랬어요. 이때 한 시간을 구하라 그랬는데, 자, 가장 쉬운 시간, 이 한 시간으로 바꾸려면 요만큼으로 나누어 주면 되겠죠. 나누기 이, 육십, 십이 하면 한 시간으로 바뀌겠죠. 선생님, 이게 어떻게 돼요? 이게 잘 모르겠으면 쉽게 생각해봐요. 세 시간이 한 시간으로 바뀌려면 나누기 삼 해준 것처럼 여기 있는 걸로 똑같이 나누어 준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나누어 주면 돼요. 근데 얘만 이와 육십 분의 십이로 나누는 게 아니라 여기도 이와 육십분의 십이로 나누어줘요. 자, 그러면 삼백십구 나누기 이와 육십분의 십이 했을 때 나오는 값이 물음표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연수 나누기 소수의 형태로 풀이 과정을 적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연수 삼백십구는 자연수가 맞아요. 근데 이와 육십분의 십이는 소수가 아니라 분수죠. 이것만 소수로 바꿔주면 돼요. 근데 십이랑 육십이랑 왠지 잘 어울려. 일, 오, 약분이 돼요. 그럼 봅시다. 삼백십구 나누기 이와 오분의 일이야. 오분의 일 소수로 바꾸면 자, 이, 이 곱하면 삼백십구 나누기 이와 십분의 이, 십분의 이, 영 점 이로 바뀔 수가 있겠죠? 삼백십구 나누기 이 점 이 요식을 풀어주세요 라는 문제예요. 자, 그럼 이거 풀이 과정 똑같이 써보면 이거 나누는 수가 소수점이 있어요. 소수점을 요렇게 한 칸 이동시켜주면 뒤에 영이 붙는 식과 똑같아지겠죠. 그러면 삼천백구십을 이십이로 나눕니다. 삼십일 안에 이십이가 한 번, 구, 구, 여기에 사, 팔십팔, 일일공, 여기다가 오 넣어주면은 딱 백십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몫은 백사십오가 나오는데요. 이 백사십오의 단위는 뭘까요? 킬로미터입니다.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달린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가, 몇 킬로미터인가이니까 이 네모 안에 들어갈 백삼십오, 백사십오는 킬로미터가 단위가 되겠습니다.